안녕하세요. 영쓰 디아이와이입니다. 오늘은 어, 영쓰가 입대한 어, 부대 마크를 만들어 보려고 하는데요. 먼저 쓰리디 프린터로 틀을 만들었어요. 그 틀 위에 이형제를 발라주고요. 쓰리디 프린터로 틀을 만들어 작업을 하시면 음, 그 쓰리디 프린터의 그 틀에 결이 있는데요. 나중에 레진이 경화되고 나서 그 레진에 남아있는 결을 사포질이나 아니면 그 위에 레진을 부어서 그 결을 없앨 수 있어요. 어, 그리고 레진 작업을 하실 때, 음, 주제와 경화제를 넣고, 어, 색소를 넣잖아요. 색소를 넣는데 그 색소를 넣으실 때 보면 색소 종류가 알코올 잉크인데 이렇게 가루 형태 같은 느낌의 알코올 잉크들이 있어요. 음, 그런 경우는 저 같은 경우는, 어, 주제, 예를 들어서 주제가 백 대 오십이면 백 대 오십오나 육십까지 넣어주거든요. 어, 백 대 오십을 넣게 되면은, 어, 색소 종류에 따라서 경화가 잘 안 되는 경우가 생기거든요. 그래서 그 경화제 양은 색소를 봐서 조금씩 조절을 해주셔도, 어, 좋을 것 같아요. 어, 지금이 오후 두 시 정도 됐고요. 어, 지금 작업하는 실내 온도가 이십 도 정도 돼요. 근데 어제 저녁에, 음, 이제 부어놓고 이제 하루가 지난 건데, 어, 아마 어제 밤에는 십 도대로 아마 온도가 떨어졌을 거예요. 어, 그러다 보니까 지금 경화가 많이 늦어지는데요. 지금 열다섯 시간이 조금 넘어 열다섯 시간 삼십 분 정도 됐는데, 레진이 경화될 때, 어, 이 온도와 습도에 굉장히 민감하거든요. 그러니까 뭐 일, 이 도 차이에도 경화 속도가 틀려지고 경화되는 시간이 틀려지고 하기 때문에 이제 온도와, 어, 습도 체크는 항상 해주시는 게 좋고요. 레진 경화 시 이십삼 도 이상을 유지해 주는 게 가장 좋고요. 어, 이제부터는 다시 스티로폼 박스하고, 어, 핫팩을 써야 할 것 같네요.
레진을 부어서 마감을 할 때는 저 같은 경우는 사포를 오백 방까지만 작업을 해줘요. 먼저 스티로폼 박스에 핫팩을 하나 넣어서 어, 지금 이십삼 도까지 지금 올렸거든요. 음, 저 정도면은 핫팩 하나 정도면 되고요. 어, 겨울 같은 경우에는 어, 넣어봐서 이십삼 도 전후로 맞춰주고, 어, 이제 경화를 시킬 레진을 집어넣으면 또 그 레진에서 나오는 경화열도 생각을 해야 되거든요. 온도가 너무 높아버리면 이 레진이 끓는 경우 이렇게 뭐 크랙이 가거나 레진 속에 기포가 생길 수가 있거든요. 어, 먼저 핫팩을 넣어 보시고, 음, 온도를 체크하신 후에, 어, 레진을 넣어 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
어, 레진으로 접착을 할 때는 어, 레진을 부어주시고 발라주시고 어, 나무 젓가락, 젓가락이라든지 아니면 다른 도구를 이용해서 어, 잘 펴발라서 붙여주시면 어, 그 붙는 부분하고 어, 얼룩 없이 깔끔하게 붙일 수 있어요. 이렇게 해서 영쓰의 첫 번째 숙제가 끝났어요. 어, 다음 시간에는 어, 이제 체스판, 두 번째 숙제인 체스판을 어, 만들어 볼게요. 어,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